STEM은 과학, 기술, 공학, 수학 분야의 학문을 포괄하는 용어로 컴퓨터공학, 전기공학, 화학, 물리학, 생물학, 환경공학, 수학, 통계학 등이 STEM 전공에 속합니다. 해당 전공은 과학적이고 기술적인 지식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둔 전공입니다. 특히나 미국 채용 시장에서는 STEM 전공자들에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코로나19로 인해 재택근무가 증가하게 되면서 이와 관련한 기술 개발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STEM 직종의 필요성과 중요성이 증가했고, 이는 미국의 STEM 직종 증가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012년부터 2019년도까지 STEM 종사자 수 변화를 보면 2012년도에는 327만 634명, 2013년 338만 2,981명, 2014년 348만 7,360명으로 점차 오르다가 2019년에는 441만 2,599명으로 약 120만 명 이상이 증가했습니다. STEM 종사자 연봉의 중간값 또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2012년도에는 86,867달러, 2013년 87,794달러, 2014년 86,422달러로 오르다가 2019년에는 연봉 평균값이 91,000달러로 약 5,000달러 정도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STEM 전공 졸업생들의 전공별 중간소득에 따른 랭킹을 살펴보면 1위는 원자력공학으로 평균소득은 약 13만 1,454달러, 2위는 생물수학, 생물정보학, 컴퓨터생물학 11만 6,918달러, 3위는 운용과학 11만 2,097달러, 4위는 조선선박공학 10만 9,121달러, 5위 컴퓨터과학 10만 4,799달러, 6위 해양운송 분야 10만 3,626달러였으며 7위는 컴퓨터공학 99,063달러, 8위 수의학 전공 97,533달러, 9위는 석유공학 96,957달러, 그리고 마지막 10위는 시스템공학으로 95,224달러의 중간소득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높은 연봉 덕분에 인기가 높지만 사실 STEM은 인종과 성별의 격차를 해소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 STEM 교육을 더 강조하고 있는데 이는 미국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STEM 전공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국 대학에 지원하려는 학생들 사이에선 STEM 전공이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STEM 과목을 전공하기 위해서는 STEM 문제 해결 역량, 관리 역량, 사회서비스 역량, 교육 역량, 설계 역량, 생물화학 역량, 공공서비스 역량을 필요로 합니다. 과학과 수학, 정보기술 분야 이외에도 이와 관련된 사회과학 또한 STEM과 연관성이 있는 분야로 보고 있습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STEM이 공대나 자연과학 전공이라고 생각하지만 경제나 경영, 심리, 교육, 그리고 예술 분야에도 STEM 전공이 존재합니다. 미국에서 발표된 STEM 전공 리스트를 살펴보면 예상하지도 못했던 인문사회 분야 쪽에도 STEM 전공 기회가 있으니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